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즌 어, 유행했던 성전사, 예, 핫한 성전사 요번 시즌 공략법입니다. 지난 시즌, 아, 지난 시간에 그 대균열용, 그 다음에 일균용, 중조단용, 그 다음에 이제 현인 세트하고 큐브론용인데요. 요것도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어. 지난 시간에 했던 중조단용하고 일균용, 일균용으로 지금 되어 있죠? 일균용으로 그대로 되어 있고, 중조단용에서 일균용 그대로 몇 개 안 바뀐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현인 세팅을 하면은 이제 머리하고 착용, 그 다음에 음, 신발, 머리에 다이아몬드 착용해 주시고 나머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coughs> 아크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왕실 넣어야 되겠죠? 왕실 넣으면 이제 육 세트 효과 발휘하죠? 한 세트 효과를 더 해주니까 왕실 반지가 육 세트에서 현인 세트 완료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맞추려면 여기 천벌 대신에 이제 네오링 넣어주면 되겠죠? 음, 네오링 넣어주고요. 음, 그 다음에 현인 세팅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되고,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똑같이 일균용처럼 똑같이 사냥하시다 보면 무엇이 좋아져요? 죽숨이 하나 더 떨어집니다. 이 현인 세트가 이제 왕실 세트가 한 세트 효과까지 더 보면서 삼 세트 효과까지 발휘가 되죠. 삼 세트 효과 불 들어와 있죠. 죽음의 숨결 획득량 일만큼 더 증가. 그러니까 원래 기본 두 개가 나오면 세 개 나오고, 세 개가 나오면 네 개가 나오고, 물렁이 나오면 대박이고, 어, 그런 겁니다. <coughs> 헬퍼 똑같이 넣고 똑같이 하셔도 돼요.
승리가 모자. 기다립니다. 안 되겠지. 기다립니다.
네 개씩 나오죠. 그리고 이런 큰 맵들은 우측 붙어가지고 끝으로 이렇게 도돼, 끝으로. 근데 가운데로 막 돌면은 그 같은 파티원분들 같이 그 재료 먹는데 헷갈리니까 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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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빙글빙글빙글 도시기 바랍니다.
기다립니다.
아까 저는 그 네오레익 투구 카나에 넣었는데 굳이 뭐 일반 균열에 재감이 없어도 안 죽거든요. 천벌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뭐 왈체어 대신에 또 천벌 넣어도 상관없고요. 속도 조금 느리게 해서 뭐 천천히 step by step 하실래 분들은 크게 상관없고요. 여기서 뭐 오금저림 군마 넣고 달려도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초반에 그 죽숨 재료 모으는데 후다다다다다다다 모으시는데 현인 세팅만한 게 없어요. 성전사 같은 경우에 딜이 기본 아크칸에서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후후후후후후 돌아지는 금방 돌 수 있고요. 여기서 뭐 이제 큐브런 세팅 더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큐브런도 후다다다닥 할 수 있고, 네, 선현씨 잘 다녀오시고, 여기서 뭐 이제 큐브런 세팅도 들어가면 이제 군마를 넣어서 빠르게 달리는 것도 있고요. 음, 네, 군마 있죠, 있네. 다시 선지자를 놔두고, 적토마가 있나? 내가? 적토마 있네. 적토마가 뭐냐면 군마 길이 널려주는 거. 뛰면 돼요, 이렇게. 말 계속 타죠? 또 쿨 돌아오면 또 타고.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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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이렇게 달리시면 됩니다. 재감을 맞춰놔가지고 그냥 이렇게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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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만 해도, 그 큐브런 하실 때 여러분들 퀘스트가 이제 여러가지 있잖아요. 옆병굴 들어가기, 그 다음에 이 층에서 모든 적 처치. 그러면 저 이 층 안에만 빨리 들어가면 돼요. 근데 지나가다가 막 네임드 잡고 뭐 고블린 잡고 막 그렇게 하면 팀들한테 욕먹어요. 저 퀘스트만을 위해서 다 냅다 달리는 거예요. 옆병굴 일 층 들어왔죠? 이 층이잖아요. 이 층. 이게 일 층도 필요 없잖아. 이 층을 찾아가 잽싸게 가는 거야 또. 이 층 입구가 어딨나 계속 달리는 거야. 그 보석은 뭐 신속 하나 더 넣어도 제가 뭐 쿨 좀 돌리도 상관없어요. 이 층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헬퍼 넣고 어, 다 죽이면 되겠죠. 뭐 큐브런도 어, 후다다닥 후다닥 할 수 있겠죠.
성전사만큼 꿀단지가 없어요.
문재양 지지철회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그 저기 뭐야 스킬이 큐브런 하다 보면 최고 필요 없는 스킬들이 있어요. 필요 없는 스킬들이 있어요. 저런 철가 피부나 이런 것도 되게 필요 없다고. 예. 이런 철가 피부 이런 것도 되게 필요 없어요. 되게 뭐 선지자도 필요 없고, 어. 어느 정도 빵, 빵 되면 다 필요 없어요. 예. 근데 뭐 대신해줄 캐릭터가 없어. <laughs> 딜이나 뭐 이런 거나 조금 어, 남아 저거 더 하는데 크게 뭐 어, 써줄 것도 없고. 그래서 요 베이스에서 조금 벗어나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큰 틀에서 큰 것만 변화하지 않으면 돼. 아, 큰 틀에서만. 아. 이런 건 변하면 안 되잖아, 그지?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 작은 변화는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더 기술이나 여러 가지 좋은 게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바꿔줘서 참고하셔도 돼요. 알았죠? 그 다음에 이제 큐브런을 이제 혼자 하셔야 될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공방. 시즌 초반에는 이 공방이 잘 열립니다. 그래서 게임 설정 들어가셔서 공개방, 현상금 사냥을 두시고, 초반에는 이제 그 고행 십삼 단 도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거의 홀짝으로 홀수로 올라가죠. 고행 십이나 고행 십일, 그 다음에 고칠, 이, 삼, 사, 오, 육, 이, 삼, 사, 오, 육, 칠, 예, 칠, 칠, 그 다음에 고행 일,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개수가 틀려요. 보통에서 달인까지 주는 개수하고 고행 일에서 고행 육 주는 개수가 똑같고, 고행 칠에서 고행 구가 똑같고, 그 다음에 십, 십일, 십이, 십삼이 다 하나씩 하나씩 더 주는데, 그거를 아시면 되는 거야. 그죠? 예. 그 커트라인 칠에서 구는 똑같기 때문에 구에서 안 하고 칠에서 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고행 일에서 고행 육도 똑같기 때문에 고행 일에서 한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를 난이도를 변경을 하셔서 그렇게 현상금 사냥 맞춰서 공개 게임, 공개 게임 들어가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알았죠? 어렵지 않죠? 그리고 그 현상금 사냥뿐만 아니라 차원의 균열, 일반 균열 있죠? 대균석 캐고 돌고 도는 거. 어. 그래서 여기서 하고, 뭐 대균열을, 대균열 그 돌덩이 구해가지고 하는 거, 대균열 들어가고, 뭐 초반에 육십 단 뭐 이렇게 칠십 단 이렇게 도신 분들 있으니까 대균열 같이 돌고, 어. 파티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공개방에서 어, 이렇게 해서 구하시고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어려운 거 없죠? 예.
커뮤니티 가입은 전설패밀 하시고, 세팅 문의는 어, 코리안 제이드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시고, 세팅이나 여러가지 재료 원시 띄우는 거, 고대 띄우는 거, 음, 대리재련 하실 분들은 재료 모아서 어, 맡기시고요. 고래 고행 시, 그 시즌 십삼 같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생방송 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저녁 늦게까지 어, 방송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